안녕하세요. 저는 십오 년차 주식퀸입니다. 제가 퀸이라고 자부한 건 쑥스럽지만 그렇게 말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의 종목을 추천하겠습니다. 저는 항상 주식을 하면서 전문가들은 왜 많이 오른 주식을 추천할까? 그게 항상 저는 불만이었습니다. 다 많이 오른 종목에서 많은 수익을 또 올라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렇지만 저는 고점에서 매수하는 거를 정말 정말 싫어합니다. 무섭습니다. 그래서 제 나름대로 저점에서 매수하는 방법으로 주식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저점에서 매수할 때는 금방 가진 않지만 그래서 그렇게 투자하는 게 저는 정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리스크 부분도 있고 손절매 나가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투자 마인드를 한, 항상 저점에서 기다려서 내가 때를 기다려서 뉴스가 나오거나 슈팅이 나올 때 그때 팔고 나오자. 그래도 제가 이 오늘 추천하고자 하는 종목은 정말 바닥이고 정말 빠질 자리가 없는 종목입니다. 바로 그 종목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입니다. 여러분, 정-, 어느 전문가가 추천하지 않습니다. 지금 너무 빠져있기 때문이지요. 빠져있는 종목, 종목들은 전문가들은 추천하지 않더라고요. 근데 저를 믿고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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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한테 좋아요 콕 눌러주신다면 저는 매일매일 하나씩 종목을, 저점에 있는 종목을, 올라갈 종목을, 리스크가 없는 종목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다면 정말 마이너스 볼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바로 가진 않을지언정 하루나 이틀 지나면 꼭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리겠습니다. 매수가는 제가 봤을 때는 내일 시초가로 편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보유하는 기간은 길게는 한 달이지만 그 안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난다라면 그 돈을 가지고 또 공부해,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으로 또 한번 시도를 해보신다면 매일매일 오 퍼센트씩만 수익이 난다면 많은 도움이 되실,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. 저는 제가 매일매일 공부해서 하루에 한 종목씩 그냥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저를 한번 한 달만 믿고 따라, 따라와 주세요. 그러면 오늘은 칠월 구일 종목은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고 내일은 칠월 십날은 다른 종목으로 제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